샌프란시스코 북쪽에 있는 용트빌에서 세인트 헬레나 고속도로를 북쪽으로 달리다 보면 길가에 큰 입간판이 서 있다. 이곳이 세계적 와인 생산지인 나파밸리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해준다. 입간판에서 조금 더 북쪽으로 가면 mondavi 와이너리 시음장이 나타난다. mondavi 와이너리는 천구백육십육 년에 로버트 mondavi가 오픈했는데 이천사 년 말 세계적인 주류기업인 컨스텔레이션 브랜즈라는 대기업에 매각되었고 현재는 와이너리가 있던 프리차드 힐에서 조금 떨어진 지금 위치에 대규모의 시음장을 설치하고 일반인도 예약 없이 방문할 수 있게 꾸며놓았다. 대기업에 매각된 뒤 로버트 mondavi가 세상을 뜬 지금은 아버지를 도와 영업을 담당했던 큰아들 마이클 mondavi가 새로 마이클 mondavi 패밀리를 설립하고 가문의 명맥을 잇고 있다 한다. 과거에는 와이너리에서 무료로 시음 행사를 하였는데 요즘에는 소정의 시음료를 받고 있다. 너무 많은 관광객들이 몰려오다 보니 그 비용도 만만하지 않고 또 와인에 대해 진지하게 시음을 원하는 고객에게만 제공하겠다는 의도가 숨어있는 듯도 하다. 시음장 밖에는 작은 포도밭이 있어 방문객들이 탁 트인 야외에서 경치를 즐기며 식당을 이용할 수 있게 해놓았다. 이천팔 년에 제작된 와인 미라클이라는 영화를 보면 어떻게 나파밸리가 세계적인 와인 산지가 되었는지를 알 수 있다. 천구백칠십육 년에 파리에서 영국인 와인 가게 주인이던 스퍼리어가 자신의 가게를 홍보하기 위해 세계적인 소믈리에를 초대하여 눈을 가리고 와인 평가를 하는 시음회를 개최하였다고 한다. 놀랍게도 이 평가에서 나파 출신 와인들이 프랑스산 포도주를 누르고 적포도주와 백포도주 부문에서 모두 우승하게 되었다고 한다. 파리의 심판이라고 회자되는 이 사건 이후 나파밸리는 세계적인 명성을 얻게 되었다 한다. 그 후 열린 두 차례의 재대결에서 나파 와인이 모두 이겨 명성을 지켰다고 한다.